반갑습니다. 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 똑같이 말씀의 씨가 뿌려지죠. 하지만 어떤 곳에는 잘 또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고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있음을 비유적으로 예수께서는 말씀합니다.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예, 흙의 차이입니다. 밭의 차이죠. 물론 여기 말씀에 보면 새들이 와서 먹는 경우도 있고 또 가시덤불 때문에 뭐 더 자랄 수도 없는 경우도 있고 그냥 불가항력적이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그는 하나 기억할 것이 이 씨가 어느 곳이라 하여도 뿌려진다는 이 사실을 먼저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예외 없이 모든 이들을 향하여 증거되는 것이죠. 악인에게도 하나님의 빛은 비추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지요. 하나 생각할 것은 과연 처음부터 좋은 땅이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 물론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대다수는 곡식이 자라게 하기 위하여 농부들이 땀을 흘려서 황무지를 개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돌을 걷어내고 잡초를 걷어내고 그리고 비료를 줘가고 또 씨를 뿌리고 물을 줘가면서 곡식들이 자라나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좋은 땅이라는 것이 태생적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고자 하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또 얼마나 우리 가운데 있느냐로 다시금 이 좋은 땅이 어, 주어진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어떤 상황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가 좋은 땅이 아니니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좋은 땅이 되고자 얼마나 많은 수고와 땀과 눈물을 흘려가느냐, 이 또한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아, 땀과 눈물과 수고가 필요하게 되죠. 그때마다 과연 얼마나 곡식이 자랄 수 있을지 회의하고 의심이 드는 것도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땅을 일궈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일궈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답게 이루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이미 임했지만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는 수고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마땅히 수고할 만한 소망을 품는 것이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미리 실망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들의 마음밭을 주님께서 계속 기경해 가시도록 마음을 내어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마음을 내어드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비밀이라고 밖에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믿지를 못하는 것이죠. 기대할 수가 없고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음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깊은 내적인 만남의 경험을 한 사람들은 이것이 무엇인지 알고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가 한 얘기처럼 보아도 어, 알지 못할 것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이 말이 일리가 있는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긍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그 구원의 계획들을 실제로 눈으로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또한 얼마나 큰 복이냐, 이것을 또 한번 저희 가운데 말씀하죠. 선지자와 의인들도 못 보는 것을 너희들은 본 것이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역사 속에서 또 믿음 속에서 경험한 우리들이야 얼마나 큰 복을 얻은 것이냐 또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 구원을 갈망하면서도 볼 수 없었던 선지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이미 우리 삶 가운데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놀라운 능력을 이미 경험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입술에 올릴 수 있다는 이 사실 속에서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를 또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것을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아는 사람만 알 수밖에 없는 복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이 복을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고 소중하게 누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영적 구원의 복이 우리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기쁨 속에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진정한 좋은 밭, 좋은 흙이 우리 마음밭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말씀의 열매가 아름답게 자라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도 충만하기를 다시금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운데 말씀을 주시고 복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받으며 마음밭을 기경해 가시는 주님께 저희들의 마음을 내어 맡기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마음밭을 일궈 가고자 하실 때 저희가 진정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귀한 결실을 허락해 주시고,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구원의 복이 무엇인지를 일평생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밀이 열려진 자들로, 그 비밀을 바라보는 자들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복된 은혜 속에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루의 삶을 맡깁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환우들 지켜주시며 병상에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 성령께서 오셔서 안수하여 주심으로 나음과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